안녕하세요. 저는 혼자 살고 있는 일 인 가구예요. 제 집 소개를 먼저 하려고 하는데요. 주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. 제일 먼저 맨 위에 칸에는 이렇게 사-, 유리병을 넣어놨는데요. 이 유리병들은 피클 담을 때 주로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싱크대 위를 한번 보면요. 음, 음식물 쓰레기통은 이렇게 다이소에서 산 작은 노란색 스펀지 밥을 사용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주방 비누예요. 식기 닦을 때도 쓰고 행주 쓸 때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고요. 또 사용하고 있는 주방 세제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최근에 구매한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수세미인데요. 어, 사용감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추천드려요. 하나에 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식기를 어, 성, 설거지 한 다음에 이렇게 식기 건조대 위에 놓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는 수저 설거지 한 다음에 여기다가 수저 보관하고요. 그리고 뭐 고무장갑이나 행주는 이런 데다가 거-, 걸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손 닦는 수건 같은 건 여기다가 놓고 쓰고 있고요. 자, 싱크대 위를 먼저 볼게요. 맨 아래 칸에는요, 이렇게 밥그릇, 그리고 뭐 계란찜 그릇, 그리고 접시 뭐 이렇게 놓고 사용하고 있고요. 이거는 생선 접시예요. 생선 접시도 있고요. 어, 이 계란찜 그릇은 제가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이 그릇도 제가 만든 접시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칸에는 큰 국그릇, 사발그릇이랑 또 요, 귀여운 요거트 볼이랑 또 귀여운 접시를 보관하고 있습니다. 맨 위에 칸에는 어, 야채들 다질 때 사용하는 이런 것들이 있고, 도구들이 있고요. 그 다음 옆에 칸을 보면, 자, 옆에 칸의 맨 아래 선반에는 어, 컵들이랑 그리고 이런 채, 채, 채망이나 뭐 찜기, 유리볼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칸에는 이런 키친타올, 그리고 행주, 또 여기는 어, 유리로 된 밥그릇이시에요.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된 밥그릇도 있고요.
맨 위에 칸에는 부탄가스랑 버너를 보관하고 있어요. 가끔 고기도 구워 먹기도 하거든요. 그 다음 싱크대 밑에 칸 먼저 볼게요. 싱크대 밑에 칸에는요, 이렇게, 어, 가끔 사용하는 불판 놓고, 또 이거는 수세미인데 제가 수세미도 몇 번 사용하려고 도전을 해봤었는데 사용감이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옥수수로 만든 수세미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다음 그 옆에 칸에는 어, 도마 같은 거 마르면 여기다 보관하고요. 또, 아, 일 인 가구이기 때문에 후라이팬이나 냄비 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여기다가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뭐 식초나 깨, 꿀, 뭐 코코넛 오일 이런 것들은 여기 위에다 보관을 하고 있고, 또 이거는 차 종류들이에요. 제가 먹는 펜넬이랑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장미꽃차 있고요. 또 이건 도라지차. 코로나 때 목이 좀 많이 아팠어서 그때 구입을 했었고요. 또 그 밖에 티 종류들, 캐모마일 티 같은 것들 여기에 두고 있고요. 또 음, 이거는 가끔 베이킹 할 때 먹는 아마씨. 또 그 옆에는 제가 밥할 때 강황 가루를 넣어서 먹거든요. 이거 너무너무 추천드려요. 몸에도 좋고 밥 색깔도 예쁘고요. 이거 하나 사면 꽤 오래 쓰거든요. 그리고 뭐 pickling spice나 소금, 허브 솔트 이런 것들 있고요. 월계수잎도 있고, 또, 음, 뭐 그 옆에 칸에는 설탕이라든지 뭐 미역 이런 것도 있고, 또 설탕, 소금, 뭐 베이킹 재료들 있습니다. 또 그 옆에 칸으로 가보면 제가 좀 잡곡류가 되게 많아요. 일 인 가구인데도 불구하고 어, 잡곡은 거의 종류별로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검정콩, 뭐, 어, 다 부모님이 보내주신 거예요. 이런 뭐 잡곡류들, 많이 많이 있습니다. 가끔 밥할 때 넣어서 먹고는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혼자 살다 보니까 밥을 언제 해 먹을지 이제 규칙적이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좀 이제 잡곡은, 잡곡은 미리 불려놔야 되니까 해먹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. 언제 밥을 <laughs> 해먹을지 규칙적이지가 않아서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옆에는 제가 베이킹도 하기 때문에 밀가루 종류들 여기에다가 놓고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이 버너 아래, 가스레인지 아래 여기 칸이 되게 활용을 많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다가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나 일반 쓰레기 봉투, 종량제 봉투랑 가장 손이 많이 가니까요. 그리고 뭐 주방 장갑, 랩, 종이 호일, 비닐봉지 이렇게 팩으로 된 게 쓰기가 참 뜯어 쓰기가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숟가락, 나무젓가락, 나무, 나무 숟가락, 뭐 병따개, 와인 뚜, 와인 따개 이렇게 있고, 또 칼이랑 가위랑 감자 깎는 칼이랑 거품기 이런 종류들은 또 옆에다 보관을 잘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 주방을 먼저 보여드렸어요. 한 번에 보여드리느라고 제가 잘, 음, 보여드렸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용기 내서 제 주방을 공개를 해보았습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